어제 모판 깔고 다음날이에요. 우와, 진짜 많이 자랐다. 오, 많이 컸네요. 푸릇푸릇합니다. 우와, 이렇게 되구나.
잘 됐다. 네트 잘 됐어.
언덕에
우와!
27, 8 되는데?
엄마 여기 어디야? 좀 이른 것 같구나.
그러네. 됐다.
야, 오면 돼. 대가리 새끼들. 어이!
어떡해.
옆으로 가, 옆으로. 아이, 새 새끼들.
아! 오!
똥 싸고 가는 거.
옆에, 옆에, 옆에. 빨리, 빨리, 빨리. 야, 도망가. 야, 빨리 가. 저기 두 마리 있어. 오빠, 쟤 안 도망가는데?
쫓아야지. 한 마리 저기 있네.
어.
어이!
안 움직여. 뭐가? 어, 나.
너 나와야 쟤들
몇 개 뭐?
이거? 좀만 하려고. 너무 비쌌어.
유기농 업자재. 유기농업 자재.
맛있다.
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춤춰봐, 영지 춤춰봐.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춤춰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
지금 모판에 관주하려고 하거든요. 엑스칼리버 하려고.
먹방이야?
그래가지고 그 오복이 같이 넣어서 해도 될까 해서.
맛있어?
네, 나중에.
이거?
돈이 많이 들었어? 여기는 좀 안 큰가요?
와,
우리 거부터 신기해봤다.
옆에 하우스.
여긴 좀 더 작게 큰 것 같아. 바람이 여기가 더 많이 분 거야.
그런 거 같은데? 언제 심어?
조금 더 커야 돼.
여기서 더 커야 돼?
이제 모판에 영양 공급을 하려고 오복이 지금
이게 뭐야?
유황규산
이거 왜 나와?
이거 모가 좀 생각보다 많이 커서 좀 성장 억제도 좀 시키고 짱짱하게 키운다 해야 되나? 그렇게 하려고. 지금 우리는 하우스 모라 부드러워서 그래서 이거 이제 1000리터에 한 병 500cc. 이거 뭐 찍어 먹어도 안 죽는다고 찍어 먹는 사람 있던데, 근데 유황 타면은 쌀맛이 좀 달아져서 일부러 더 타기도 하고 그래. 나는.
와, 많이 자랐다. 드디어 내일 보따리를 합니다. 이야, 진짜 많이 자랐네요.
한 번 더. <laughs> 타고 싶어, 타고 싶어.